오늘 리뷰할
우리가 아이템은 바로
2018 신조어 네.
테스트. 큰일 났다 야. 토르 알죠? 어벤져스 토르. 여러분 어벤져스 보셨나요? 다 죽어요.
자, 우리가 또 새로운 PD님 오셨습니다.
네.
우리 신조어 모른다고 아재 취급을
아, 아니 아까 뭐 저희한테 몸으로 조폐? 조폐가 뭔지 알아요? 네.
앞에?
아, 같은 생각을 했네.
맞아요? 그냥 JK와 범이 아재인지 아닌지 뿅망치를 걸고 박진감 넘치는 대결 한번 벌여보도록 하죠.
첫 번째, 맥세권.
맥세권, 범 맥주집이 가까이 있는 역세권 아닙니까?
틀렸어.
아, 정답!
때려야죠.
아.
멍청한.
자, 정답! 맥주 세상.
맥주 아니에요. 힌트를 드리면 역세권에서 비롯된 말이 맞아요.
네.
정답! 맥심 커피. 커피 역세권.
힌트 하나 주세요.
프랜차이즈 이름이랑 역세권이랑 합친 말이에요.
정답! 멕시카나 세권.
아, 정답! 맥도날드!
아!
아! 야이, 누가 멕시카나 먹어?
멕시카나 치킨이 찾아왔어요.
치킨이 찾아왔어요. 페리카나.
1대 0이죠.
다음 문제는 법블레스유.
범!
저 발음이.
아닙니다.
드셨잖아요. 드셨잖아요.
좋다 여기.
자, 정답! 그래, 니 잘났다. But bless you. 아, 그래, 알았어.
법블레스유요.
법대로 하자.
비슷해요.
법이 최고다.
힌트를 드리자면 좀 부정적일 때 나와요.
이거 페이스북에서 이거 고소하겠다.
아, 그래?
고소각이다. 그런 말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 페이스북 댓글로 되게 많이 달려요. 나쁜 범죄자 얘기가
아, 정답! 정답! 이건 깜빵각. 법이 너를 인도할 거다.
힌트를 말을 해드릴게요. 법이 아니었으면 너는
아! 법이 널 살렸다. 이 양아치 새끼야.
맞아요.
이 양아치 새끼야.
맞아요.
법이 널 살렸다.
법이 아니었으면 너는 이미 칼 맞아 죽었다.
그러니까.
어느 학교 애가 만든 거예요, 이거.
다음 문제는 존버.
아!
범!
정답! 정답!
범! 내가 아니!
정답을 해야죠. 정답을 해야죠. 정답을 해야죠.
범! 존나 버티기!
존나 맞춘다! 존나 맞춘다!
너 먼저.
나는 비트코인을 해! 나는 비트코인으로 잃었다고 돈을. 존버했어야 된다고!
다음 문제는 JMT요.
아! 정답! 존마탱!
정답!
야이!
난 저스트 뮤직 팀워크.
다음 문제는 제가 적어드릴게요.
글씨를 되게 못.
아! 정답! 할 말은 많지만 하지 않는다. 뺑! 우리 구독자들이 알려준 말이라 가지고 저거 넣으니까 사람들이 뭐라 하더라고요.
그래요?
이 형들은 한 번 알려주면은 뽕을 뽑는다고. 제가 그 영상에 한 5번 넣었거든요.
저도 오늘 할많하알.
답답할 거예요. 할많하않.
아, 안 쓸래요. 한글 제대로 쓸래요.
다음 문제는 영고.
자, 정답!
연고.
연세대 고려대.
범 이제 나 늙었네. 영고 젊은 시절 다 갔다.
아, 정답! 에이, 영원히 고. 아, 근데 너도 아까 안 돼.
0 땡땡 고 땡땡땡.
아, 정답! 영원한 건 고자 없어. 아닌데 이거. 아, 정답! 영상통화 고고싱? 아, 영상통화 연인끼리 할 수도 있잖아.
그러면 앞에만 알려드릴게요.
에?
영원히 고 땡땡땡.
영원한 고등 래퍼?
영원히라고.
아, <laughs> 영원한.
영원히 땡땡 받는.
아, 정답, 정답, 정답!
아! 정답! 영원히 고통받는!
아니야, 아니, 잠깐만요. 해머를 들고 있잖아.
영원히 고통받는! 영원히 알겠습니다.
자, 가위바위보 합시다, 이거는. 자.
바이바이. <laughs> 범!
핑프.
핑크 프로필.
아니에요. 핑거?
아, 핑크.
범!
아! 오, 나 내 차례잖아요.
바른 말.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 핑거 프로필.
범. 핑거푸드.
힌트를 더 드릴게요.
아씨.
지금 몇 시인지 알려면 시계를 보면 되는데 자꾸 물어보는 사람들 있잖아요.
정답. JK?
JK.
아, 쟤 완전 공주님이야.
아, finger princess!
범! 야, 이 새끼야!
제가 princess.
개어렵다.
지인지조.
지인을 지 좌대로 하네.
야, 정말 좌 같다.
지인생.
아, 정답! 지 인생 지가 알아서 산다. 지 인생 지가 조진다.
맞아요.
정답!
아니 두 번 말했잖아요.
정답! 지 인생.
자, 다음 문제는 짬바.
아, 정답! 짬 좀 내봐.
힌트 주세요.
바가 바이브예요.
아, 잠깐! 정답!
범!
짬에서 나오는 바이브!
짜면서 나온 바이브!
짬에서 나오는 바이브!
짜면서 나온 바이브!
옆에서 범, 짬, 범!
자, 이제 마지막.
마지막이네요. 정정당당하게.
사바사.
아! 모르잖아요. 정답!
정지하면 아니죠.
1, 1.
사면 밥.
이게 사는 같은 단어예요.
사랑이 바뀔 사?
사랑이 왜 바뀌어요? 바뀌었어요 이미?
케바케.
범! 사건 by 사건.
나도 그거 나 솔직히 지금 맞으려고 딱 기다린 거 봤어?
<laughs>
졌다.
사건 말고 다른 단어예요.
사랑 by 사랑.
사랑이요?
사랑 by 사랑. 사람 by 사람! 사람마다 다르다.
아니.
발음을 똑바로 해주세요.
사람, 사람, 사람.
됐어요. JK 정답! 사람 by 사람. 네, 휴먼.
내가 있잖아!
자, 정답! 그래서 제가 항상 사바사로 좀 가려서 좀 살거든요. 보너스 갈까요, 그럼? 멸망전?
오케이.
이건 진짜 모를 거다.
이 모든 걸 뒤엎을 수 있는 한 방.
아, 근데 잠깐만, 내가 손해잖아요.
이걸 제가 써드릴게요.
과일도 내 냄새?
이게 뭐 그건가요? 줄임말?
아니요? 잘 보세요. 이게 제 글씨체가 이상해서.
아, 정답! 팔도 비빔면!
맞아요!
야, 너는 그냥 아재 해라, 사과해. 자, 아무튼 결과는 보시다시피 그냥 JK 완승이네요. 저는 아재란 얘기를 들어본 적이 없어요. 영상통화 고고싱?
뭐 범이나 JK나 지나가는 세월을 피할 수는 없었다. 반성을 하면서 다음 시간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여러분들이 혹시 생각했을 때 이거는 JK하고 범도 절대 못 맞히지 할 만한 것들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네.
못 맞출 거니까요.
공부할 거예요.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어쨌든 새로 오신 PD님이 앞으로 기획하실 재미난 프로그램 기대 많이 해주시고,
예, 지금까지 팀
브라더스
구독과 좋아요는 옵션.
필수. 이거는 신조 없어요? 필수 옵션 이런 거.
아, 이런 우리끼리 하나 신조어 만듭시다.
맞아요, 맞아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팀 족구, 팀브라더스 좋아요 구독, 팀 족구. 아, 좀 그런가 바로. <laughs> 자, 여러분들 팀 족구, 팀 족구.
안녕. 팀 좋고 피로.